문가비가 정우성과 사이에서 낳은 아들과 함께한 일상을 SNS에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문가비는 아이와 함께 해변을 걷거나 한옥마당, 스튜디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자연스럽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여태까지 문가비가 사진을 올리지 않다가 갑자기 사진을 올리게 된 이유에 대해 네티즌들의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지지를 받는 건 정우성이 최근 오랜 연인이던 A씨와 혼인신고를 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건데요. 정우성의 측근은 인터뷰를 통해 최근 정우성과 여자친구가 혼인신고를 했다고 증언하기도 했죠. 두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혼인신고를 통해 완벽한 부부가 됐음을 알렸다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소속사 측은 사적인 부분이라고 선을 그었지만 혼인신고 사실을 부인하지 않으며 사실상 정우성이 결혼한 것이 맞는 것으로 보였죠. 이런 정우성의 행보 때문에 문가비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걸까요? 사건의 시작은 몇 개월 전으로 거슬러 가죠. 정우성은 지난해 11월 모델 문가비와 사이에서 생긴 아들인 혼외자를 인정했는데요. 두 사람은 2022년 한 모임에서 처음 만났지만 문가비는 2023년 6월 임신해 지난해 3월 출산했죠. 이후 정우성은 친자 검사를 했으며 결혼 문제를 놓고 갈등이 생겼는데요. 2022년 처음 만나 인연을 맺을 때부터 정우성의 존재를 숨기고 비밀리에 출산까지 했던 문가비의 행보로 볼 때 그녀가 미혼모로 살아갈 결심을 했던 것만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는 냉랭한 정우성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을 텐데요. 물론 깊은 교제 상태가 아닌 가운데 태어난 자식이라 자칫 정우성의 발목을 잡는 선택일 수 있다는 고심을 했을 수는 있죠. 그러나 정우성이 그녀를 받아들여 가정을 꾸리기로 결심했다면 문가비가 이를 마다할 리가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느 여성이 평생 미혼모로 살아가길 자원할 리가 없죠. 그동안 임신은 물론 출산 사실까지 꼭꼭 숨기며 힘든 은둔 생활을 이어가던 문가비가 갑자기 이 사실을 고백한 글의 행간에서 정우성에 대한 서운한 감정이 느껴집니다. 문가비가 마음을 바꾸게 된 정확한 계기는 알 수 없으나 최근 들어 정우성을 둘러싼 열애설이 다시 불거지기 시작한 것과 무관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25일엔 정우성에게 또 다른 여자가 있다는 보도가 나왔죠. 매체는 이 여성을 비연예인 여성으로만 지칭했으나 온라인상에는 회계사라는 풍문도 나돌고 있는데 정우성과 함께 찍은 인증샷도 퍼지고 있으나 사실 여부는 확실치 않지만 문가비가 유쾌할 리 없겠죠. 사실 문가비는 결혼을 해서 아이에게 가정을 꾸려주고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었지만 정우성은 양육비와 출산 비용은 지급하겠지만 결혼은 하지 않겠다고 완강히 거절했다고 합니다. 당시 아티스트 컴퍼니는 문가비 씨가 SNS에 공개한 아이는 정우성 친자가 맞다. 양육 방식은 최선의 방향으로 논의 중이다. 아버지로서 아이에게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이라며 두 사람이 결혼하는 건 아니다. 문가비와 교제 여부 등은 확인이 어렵다고 했는데요. 정우성도 제45회 청룡영화상에서 염려와 실망을 안겨드린 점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모든 질책은 안고 가겠으며 아버지로서 아들에 관한 책임은 끝까지 다할 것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정황상 추측해보면 문가비와의 혼외자 스캔들 당시에 오랜 시간 만나고 있던 여자친구 A씨와 혼인신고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정우성에게 갖고 있던 대중의 이미지와 최근 일어난 일들을 비교해보면 참 말이 안 되는 일들입니다. 데뷔 이래 강직하고 건강한 이미지를 구축해온 톱스타 정우성이 하늘의 뜻을 알게 된다는 지천명의 나이에 충격적인 여성 편력을 드러낸 것이죠. 2011년경 가수 서태지의 아내였던 배우 이지아와 교제한 사실로 세간의 화제를 모았던 정우성은 오랫동안 열애설과는 담을 쌓고 지냈습니다. 이지아와 교제할 당시엔 그녀의 과거를 알지 못했던 정우성이 피해자라는 동정론이 일면서 오히려 그에게 쿨하면서도 다정한 남성의 이미지를 안겨줬죠. 그러면서 배우로서의 커리어를 차곡차곡 쌓아온 정우성은 절친 이정재와 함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남 배우이자 성공한 연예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따금 들리는 소소한 열애설은 그의 청렴하고도 건강한 이미지에 어떠한 흠집도 내지 못했는데요. 이달 초 불거진 배우 신현빈과의 열애설도 소속사의 발빠른 대응으로 금세 무마됐습니다. 하지만 정우성이 왜 문가비의 아들은 책임진다면서 혼인신고는 하지 않냐는 말에 많은 사람들은 재산을 언급했는데요. 정우성은 CF 한 편당 7억 원 이상을 받았는데 광고 수익이 400억 원이 넘고 부동산은 200억 원 이상을 보유하고 있죠. 이걸 최소 수익만 잡아도 600억입니다. 물론 결혼을 하면 잘 살겠지만 이혼을 하게 되면 한국에서는 무서운 법칙이 있죠. 가성비 5년, 약속의 10년 법칙인데요. 5년을 살면 재산의 30%, 10년을 살면 재산의 50%를 줘야 하는 이혼의 법칙입니다. 30% 재산 분할 시 정우성 재산을 600억 원으로 잡으면 문가비에게 최소 180억 원을 줘야 하는데요. 약속의 10년이 지나면 재산 분할만 300억 원을 줘야 하니 정우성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아깝겠죠. 아무리 적게 잡아도 100억이니? 정우성 입장에서는 문가비가 아직 사귀지도 않은 사람이었고 애가 생겨서 100억 원 가까이를 줘야 한다면 좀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양육비만 주는 선택을 한다면 우리 법원에서 양육비는 소득 구간별로 정하고 있는데요. 1200만 원 이상이 최고 구간이고 그 이상 2천만 원, 3천만 원 이상, 1억 원 이상은 아예 양육비 표 구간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줘도 월 300만 원이 안 되죠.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니까 1년에 3,600만 원을 준다고 치면 20년 해도 7억 2천만 원 밖에 안 되는데요. 정우성이 자기 아이에게 월 1천만 원, 2천만 원을 준다고 해도 이게 훨씬 싸게 먹힐 것이 분명하죠. 우성이 욕을 그렇게 먹어도 왜 결혼만을 안 하려는지 이제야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결혼이 훨씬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과거 정우성은 성시경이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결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성시경이 정우성에게 왜 결혼하지 않는지 질문하자 정우성은 결혼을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것이라며 시기를 놓쳤다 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정우성은 연예계에서 여자친구가 있다고 커밍아웃한 배우가 자신이 처음이라며 배우나 연예인들이 너무 불쌍하다며 똑같은 인간인데 왜 유명세 때문에 누군가 있으면 안 되냐고 말했죠. 해당 영상은 정우성이 이미 문가비의 임신 사실을 안 뒤 출산 준비 중에 올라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문가비는 지난해 6월 정우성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고 지난 3월 아들을 출산했기에 시기상 이미 임신 소식을 알고 출산 준비 중에 찍은 영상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연인 사이가 아니었던 문가비와 책임지지 못할 관계를 맺고 새 생명이 태어난 것을 두고 일부에서는 그의 깨끗하지 못한 사생활과 여성 편력이 드러나게 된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터질 게 터졌다는 분위기인데 게다가 연인이 있는 상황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졌으니 이미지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선하고 강직한 이미지로 꾸려져 있던 정우성의 위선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 같다는 반응이 많았죠. 또한 지난해 서울의 봄으로 천만 배우에 등극한 정우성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새로운 CF 계약을 맺지 않았다는 것이 알려졌는데요. 정우성 최초 1000만을 달성한 영화였고 특히나 흥행한 영화였기 때문에 엄청난 광고 모델 제안이 들어왔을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어째서 광고 모델을 하지 않을 걸까요? 이걸 두고 사생활 논란이 불거질 경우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는 광고 모델 계약서 조항에 부담을 느껴 거절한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고 계약의 규모가 클수록 위약금도 그만큼 커지기 마련인데요. 인기 있는 모델일수록 계약 금액이 큰데 특히나 정우성급이라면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하겠죠. 그러니 이런 사생활 논란이 있다면 광고주가 지급한 금액 외에도 브랜드 이미지에 미친 손해에 대한 금전적 배상을 요구할 수 있죠. 또 여기서 끝이 아니라 광고주가 계약을 해지하면 남은 계약 기간에 대한 위약금뿐만 아니라 계약 이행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추가 손해배상 청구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니 법적 대응 비용도 한두 푼이 아니죠. 이런 것들을 겪고 싶지 않아서 애초에 광고를 찍지 않은 게 아닌가 의심이 드는데요. 무엇이 진실이든 정우성의 아이를 문가비가 임신했고 출산까지 했다는 건 사실이니 이제는 예전처럼 정우성을 바라보지 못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TV였습니다.